돌아온 로봇게임입니다. 하지만 달라졌습니다. 이거는 그 로봇의 색깔도 다르고 차도 봐봐요, 이 모양이에요. 이 모양이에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차도 탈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헬기도 있는데 헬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헬기 한 개 타고 여기는 군인이지. 됐다, 탔다. 드디어 탔다.
Freeze, punk.
Freeze punk가 어쩌고저쩌고.
Hold it right there.
아하, 메롱.
Right there.
됐다, 탔다. 결국 탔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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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Hold it right there.
따발총 같아요. 없네. 어쩔 TV? 어쩔 TV? 이 경찰들 저쩔 TV? 여기서 공격? 하지만 안 해. 여러분, 이건 약간 BMW 차예요. 돌을 위로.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약간 그 차 타는 것도 원하는 것 같아서 차를 한번 뺏어 타보겠습니다. 타려면 좋은 차로 타야지. 맞아, 잠깐만 빨리 잡자 이걸. 와. 안 돼. 저것이 저 머시마야.
이 머시마가. 저 새끼. 왜? 뭐가 나왔네요, 여러분. 자동차가 기름이 없나? 바로 뜨네. 응? 뭐지? 버그? 버그임? 버그? 뭐지? 버그임? 버그인가봐요. 버그? 버그? 버그네요. 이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뭐야 이거. 아, 망했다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로봇게임 너무 어렵다. 흑흑 3탄에 있는 게임 할 때, 한 게임인데요. 그거 있잖아요. 보시면. 그러면 한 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건 약간 방식이 둔둔둔둔. 어딨어, 차는? 뭐야? 어딨어? 됐다.
얘도 따돌릴 수 있을까? 얘 따돌릴 수 있을까, 얘도? 따돌려. 됐다, 따돌렸다. 대박이다. 야, 설마 따라오니까? 지도 봐. 진짜 따라오네. 약간. 도망가! 아, 일단 이 사람. 안 돼. 됐다. 도망가. 어? 하. 여러분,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 녀석들! 이 녀석들! 이 녀석들! 이 녀석들. 네, 네.